그걸 딱 보고 처음에 저는 그게 뭔지 몰랐어요. 근데 딱 그런, 그런 게 딱 느껴져서 전화해가지고 물어봐요. 그럼 무슨 일 있어요 없어요 물어보고 뭐 어디 갔다 왔어요 안 갔다 왔어요 이렇게, 이렇게 묻잖아요. 그러면 상가집 갔다 왔다고 백발백중 다 그런 소리를 해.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고양시 천해신궁입니다. 반갑습니다.
제가 이제 최근에 인터넷을 보다가 그런 걸 본 적이 있어요.
응.
커플이 이제 점을 보러 갔는데 거기 계신 이제 무당분께서 여자분께는 막 이제 이런저런 이제 점사를 막 풀어주시고 했는데 그 같이 왔던 남자한테는 아무 말도 안 했다는 거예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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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냥 빨리 가라고 막 그랬다는 거죠.
응. 음.
그랬는데 며칠 뒤에 그 남자가 이제 죽었다는 거예요.
음.
이제 그러면서 뒤늦게 이제 여자분이 이제 다시 또 갈 일이 있어서 갔는데 그때 했던 소리가 이 남자가 들어오는데 거꾸로 이렇게 들어오는 것처럼 보였다.
음. 음. 음.
뭐 그런 이제 글을 제가 인터넷에서 봤거든요. 뭐 내용은 정확하지 않을 수도 있어요.
음. 네.
왜곡이 될 수도 있으니까.
음.
근데 그러면서 문득 궁금해졌던 게 선생님께서도 이런 상문 든 사람을 봤을 때 상문 안 든 사람을 봤을 때랑 뭔가 다르게 보이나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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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어, 어떤 식으로 보이나요?
어, 선생님들마다 다 달라요. 보시는 게 다르고 이렇게 직이라 그러죠.
네.
그 상대방을 보면서 느낄 수 있는 그 표적을 주시는 게 선생님들마다 다 달라요. 근데 어, 저의 경우에는, 제 경우에는 어, 그럴 때가 있어. 저는 까만 체인 있잖아요.
네.
까만 체인이라고 표현을 해야 아시기가 좀 편할 거야. 까만 체인 같은 게 몸을 싹 돌아.
음,
이렇게 까만 체인 같은 게 몸을 막 빙빙빙빙빙빙 돌아. 이러면서 이렇게 그분한테 그런 모습이 보여. 그러면 아, 상문 드시겠다, 상문 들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려요, 제가. 그러면 뭐 아니요, 뭐 아직 뭐 그런 게 없는데 막 이렇게 말씀을 하셔. 그러면 그렇게 보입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 알았다고 하고 이제는 그때는 이제 피부로 느껴지는 게 아니니까.
그렇죠.
예, 그러니까 그냥 가셔. 그리고 한, 한 달 요 정도 있다가 저한테 다시 와요.
음,
그러면서 맞다고 누가 돌아가셨다고. 그러니까 까만 체인이 진하게 보이는 거는 직계분들이죠.
네.
그 분의 직계. 이런 분들이 돌아가실 때는 그 체인이 막 돌면서 좀 그 체인이 색깔이 까매. 근데 이제 그 직계가 아닌 뭐 이렇게 뭐 사촌이라든지 조금 이렇게 거리가 있으신 분들 있잖아.
네.
가족이라고 해도 그런 분들은 체인이 좀 흐릿해.
네.
예. 그래도 어찌됐든 저찌됐든 같은 집안이니까 상문이 드는 건 드는 거잖아.
네. 음,
그러니까 직계하고 이렇게 촌수가 조금 이렇게 떨어지시는 분들은 이렇게 또 흐릿하게 보이고, 저는 그렇게 표식을 주세요.
그리고 우리 제갓집 분들 있잖아.
네.
우리 제갓집에는 제가 이제 아침마다 이렇게 옥수공양 올리면서 기도를 하잖아요. 그러면 이제 주소랑 사주랑 이런 거를 이렇게 읊으면서 제가 말씀을 올리면서 이렇게 빌어요. 빌다 보면 뭐 상갓집을 갔다 왔다든지 안 좋은 흐릿한 것들이 이렇게 좀 이렇게 묻어들고 따라들 때가 있어.
네.
어, 처음에 이렇게 손님을 볼 때는 동그란 모양으로 해갖고 그 사람 몸을 두르거든요.
네.
근데 어, 이 상문, 상갓집에 갔다 오셨다든지, 근데 그 좀 흐릿한 게 붙었다든지, 이렇게 따라 붙었다든지, 조금 뭔가 안 좋다 이러면 일자로 또 체인이 일자로 이렇게 뜨면서 막 이렇게 돌아. 그걸 딱 보고 처음에 저는 그게 뭔지 몰랐어요. 근데 제가 이제는 이제 그런 거를, 아, 이렇게 우리 할머니 할아버지는 내 신령님, 내 신명에서는 아, 이렇게 표식을 주시는구나. 그리고 제가 알았어요. 그런데 영락없어. 딱 그런, 그런 게 딱 느껴져서 전화해가지고 물어봐요. 그럼 무슨 일 있어요? 없어요? 물어보고 뭐 어디 갔다 왔어요? 안 갔다 왔어요? 이렇게, 이렇게 묻잖아요. 그러면 상가집 갔다 왔다고 백발백중 다 그런 소리를 해.
음,
그러면 이제 그걸 또 이제 물리쳐 줘야 될 거 아니야. 물려내줘야 될 거 아니야. 그러면 또 그거에 대한 비방도 또 해서 할 수 있게끔 또 이렇게 해드리고 그런 경우가 굉장히 많았어요, 저는.
그렇죠, 그렇죠. 음, 본인에게 이제 그런 게 있을 때랑 또 본인이 아닌 사람과의 그 보이는 차이점도 있나요?
음, 음. 음, 저는 아직까지는 아까 피디님이 처음에 말씀하셨던 것처럼 본인이 이렇게 상을 당할 때, 본인이 갈 때 그런 거는 제가 아직까지 이렇게 경험해 본 적이 없거든요.
음,
그래서 그거는 어떻게 보여주실지는 모르겠어.
음,
그런데 뭐 쉽게 얘기하면 여기에 이제 점을 보러 오시는 분들 있잖아.
그렇죠.
그러면 그분들이 안 그러시는 분들이 많은데 돌아가신 분 사주를 갖고 들어오시는 분들이 있어요.
어, 네.
예, 그러면 그분들 돌아가신 분 사주를 넣잖아. 그러면 저는 그분 사주가 그냥 까매. 안 보여. 그리고 차갑고 그냥 까매. 까만색으로만 딱 이렇게 보여주셔.
네.
그러면 그분은 왜 돌아가신 분 사주를 어? 넣으시냐 이렇게 물어보, 이렇게 여쭤보잖아요.
음,
그러면 궁금해서 그랬대. 이분이 잘 가셨는지.
아, 네.
어, 그런 게 궁금해서 그랬대. 근데 그거 굉장히 예의가 아니에요. 그런 부분은. 그러니까 그런 거는 해, 하시면 안 돼. <laughs> 예.
음.
네, 알겠습니다.
네.
네, 선생님 이번 시간에는 선생님 같은 이제 무당분들이 상문이 든 사람을 봤을 때 과연 일반인이 보는 시각과 차이가 있을까, 좀 이런 거에 대해서 선생님과 대화 나눠봤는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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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끝으로 한 말씀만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뭐 상문 그런 부분은 솔직히 민감한 부분이에요. 어, 민감한 부분이기 때문에 뭐 저희도 함부로 어, 그런 부분에 대해서 막 말씀을 드릴 수는 없지만, 음, 제 경우를 봤을 때, 아, 요런 모습이 보인다. 또 요렇게 저는 이렇게 표식을 받는다. 어, 요런 거 말씀드린 거고, 또 뭐 상갓집에 가실 때, 상갓집 가시고 그럴 때는 많이 안 타시는 분들도 계시지만 잘 타시는 분들도 계세요. 그러면 뭐 주변에 뭐 이렇게 아는 선생님들 계시고 그러면 상갓집 가실 때, 아, 이러이러한 일이 있습니다. 근데 뭐 이렇게 비방할 수 있는 어, 그런 거를 좀 어떻게 준비해서 가야 될까요? 라고 이렇게 여쭙고 가는 것도 또 방법일 수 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선생님 오늘도 좋은 말씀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